와, 슛별친이 드디어 7만 구독자 달성에 성공했습니다. 아, 여러분 덕분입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냥 넘어갈 수 없죠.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아우크스부르크 구자철 사인 유니폼입니다. 구자철 선수가 출국하기 며칠 전에 직접 사인을 하고 갔습니다. 이 유니폼은 이제 구할 수 없죠. 아우크스부르크의 지난 시즌 유니폼이기도 하고 구자철 선수의 이제 등번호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주 소장 가치가 있는 유니폼이 되겠습니다. 구자철 선수가 아마 한 번 정도 입었던 것 같아요. 경기 중은 아니고 한 번 정도 입었던 거니까 남아있어. 자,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하나 더 있어요. 구자철 선수가 직접 신었던 아디다스 축구화입니다. 여기 보시면 19인데 1이 떼어졌어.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. <laughs> 왜 떨어졌냐? 이거 실제로 신고 뛰었거든. 더러워요. 그래서 여기는 19번 제대로 붙어있네요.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. 등번호, 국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잔디, 분데스리가 잔디예요. 이 잔디 여러분께 드립니다. 봐봐, 선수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잔디예요. 이 축구화까지 드리니까요. 이 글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또 우리 채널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당연히 구독은 하셨겠죠? 구독 정보도 공개를 해주셔서 구독하신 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아직 구독 안 하신 친구분들 계시면 많이 많이 소개해서 구독자 좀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10만 대도 구자철 선수에 관련된 굿즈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7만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